발톱. 신발 좀 치워주시오. 발 삐죽. 봉지 백가죽이 <laughs> 바닥에 붙어버렸어. 우와. 잘 가.
오, 저 발톱 났어.
발톱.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어? 어디로 나온 거야? <laughs> 나 찢어졌어. <laughs> 대단하구만. 슈. 왜 가만히 있어? <laughs> 바보다 바보. 봉지가 왜 자꾸 따라가냐? 슉.
뭔데? 어?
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.